안녕하세요. 카카오 클라우드 플랫폼 팀에서 Kubernetes Azure 서비스인 디케이오에스를 개발하고 있는 규입니다. 디케이오에스를 개발 운영하면서 Cilium의 메모리 누수 버그가 발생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Cilium의 버그를 어떻게 해결하였는지 그 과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먼저 발표 대상입니다. 아무래도 Cilium의 메모리 누수가 주제이기 때문에 Kubernetes를 개발 운영 중이거나 Cilium을 사용 중이신 분, 그리고 Go 언어 개발자가 많이 시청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에 대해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프로그램의 메모리 할당과 해제, 그리고 누수 디버깅에 관심이 있다면 누구든지 좋습니다. 특히 메모리 누수 분석을 위해 Go가 Stack과 Heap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말씀드리고요. 어셈블리 수준에서도 확인해 봅니다. 이 세션은 먼저 Cilium이 무엇인지 그리고 Cilium의 구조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고요. Cilium의 메모리 누수 분석과 그 해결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Cilium에 대한 소개입니다. Cilium을 말하기에 앞서 Kubernetes 네트워크 모델을 이야기해야 하는데요. 이 모델은 몇 가지 요구사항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클러스터의 모든 pod는 고유한 아이피를 가진다. 둘째, pod는 NAT 없이 노드상의 모든 pod와 통신할 수 있다. 셋째, 노드상의 에이전트는 해당 노드의 모든 pod와 통신할 수 있다. 이런 Kubernetes 네트워크 모델의 요구사항을 구현한 것이 바로 CNI plugin입니다. CNI plugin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하고요. 카카오 클라우드는 Cilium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Cilium의 구조입니다. Kubernetes 클러스터 중 하나의 노드를 나타낸 그림인데요. Cilium은 DaemonSet으로 각 노드마다 Cilium 에이전트가 동작합니다. 이 에이전트는 각 노드의 네트워크 설정을 담당하는데요. Kubernetes로부터 pod의 시작, 중지와 같은 이벤트를 수신하고 이를 eBPF 바이트 코드로 컴파일하여 커널에 적재하는 역할까지 수행합니다. 그러므로 Cilium 에이전트가 정상 동작해야 해당 노드에 동작하는 pod의 정상적인 네트워크 통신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디케이오에스를 운영하면서 이 에이전트에 오오엠이 발생하며 죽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Cilium 에이전트도 DaemonSet의 pod로 동작하기 때문에 오오엠이 발생하면 자동으로 재시작됩니다. 하지만 재시작되는 수초 동안 해당 노드에 동작하는 pod에 health check 변화가 있거나 새로운 pod가 뜬다면 이 pod에는 일시적인 네트워크 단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전트가 죽지 않게 가용성을 유지하는 것이 저희에겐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Cilium의 오오엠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오오엠 분석의 첫 단계는 이것이 메모리 limit을 잘못 설정한 것인지 아니면 진짜 메모리 누수인지 판단하는 겁니다. 프로세스 메모리 사용량 패턴을 보고 그것을 판단할 수 있는데요. 사용량이 높아졌다 다시 낮아지는 경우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개의 프로세스는 모두 정상적인 프로세스의 예입니다. 지씨와 메모리 풀 사용 여부에 따라 패턴은 좀 차이를 보이는데요. 지씨를 사용하지 않는 프로세스 A의 경우 운영체제의 할당과 해제를 빈번하게 요청하여 그래프의 변화가 심합니다. 이와 달리 지씨를 사용하는 프로세스 B의 경우 일정 시점에 메모리가 모두 해제되는 패턴을 보입니다. 둘 다 정상 동작하는 프로세스이지만 우리가 메모리 limit을 잘못 잡으면 오오엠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오엠 분석 시 limit을 먼저 늘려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번 Cilium 이슈의 경우 메모리 limit은 충분했습니다. 메모리 사용량이 줄어드는 경우는 없었고 Kubernetes 클러스터에 별다른 이벤트가 없어도 메모리 사용량은 꾸준히 계속 증가했습니다. 전형적인 메모리 누수 패턴이었습니다. 그러면 메모리 누수인 것은 확실한데 어느 코드에서 새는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코드를 바로 분석하는 건데요. 문제의 commit을 특정할 수 있거나 그 수정량이 매우 적을 때 유용합니다. 둘째, 메모리 관련 system call을 추적하는 겁니다. 코드 수정량이 많고 commit을 특정할 수 없을 때 system call의 caller를 분석하여 메모리 누수 지점을 역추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user space에 별도의 메모리 allocator가 있다면 이 방법으로는 추적이 어렵습니다. 메모리 allocator가 가지고 있는 풀 안에서 메모리 할당과 해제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profiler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commit을 특정할 필요도 없고 user space에서 일어나는 모든 메모리 할당과 해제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profiler 사용을 가장 추천하고 저 또한 profiler를 이용해서 Cilium의 메모리 누수를 분석했습니다. Binary의 CPU, 메모리, 아이오 등을 추적하여 데이터로 제공하는 도구를 profiler라고 하는데요. 각 언어마다 profiler가 존재합니다. 자바의 경우 JProfiler, C는 gprof, 파이썬은 cprofile과 같은 profiler가 있습니다. 저는 Go로 구현된 Cilium을 분석하기 위해 Go runtime에서 제공하는 pprof라는 profiler를 사용했습니다.
이 runtime pprof는 일종의 인터페이스인데요. 어플리케이션, 어플리케이션에서 write heap profile과 같은 pprof 에이피아이를 호출하면 해당 시점에 runtime으로부터 정보를 가져옵니다. 문제는 프로파일링을 위해 pprof API 호출 코드를 삽입해야 하고 binary를 다시 build해야 합니다. 또한 정적으로 코드를 삽입하기에 이 API 호출 시점을 외부에서 동적으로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미리 어플리케이션에 이 pprof 에이피아이를 에이치티티피로 서빙하는 서버 에이전트를 심어 놓으면 동적으로 원하는 시점에 프로파일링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Cilium은 gops라는 패키지를 사용하고 있고 저는 이 gops 명령을 이용해 프로파일링을 진행했습니다. 실제 디케이오에스에서 profiler를 실행하는 화면입니다. 동작 중인 Cilium 에이전트 컨테이너에 접속해서 gops command를 실행하고 있고요. command를 실행하면 내부적으로 에이치티티피를 사용하여 프로세스와 통신합니다. 그리고 프로파일링 결과를 파일로 저장해 줍니다. 위에서는 먼저 gops로 프로파일링이 가능한 프로세스 목록을 뽑고 있습니다. 아래는 이번 이슈의 타겟인 PID 일 번 Cilium 에이전트의 메모리 프로파일링을 실행하는 것입니다. 앞서 생성된 덤프를 local로 가져온 후 goto를 이용해 human readable 포맷으로 뽑아낼 수 있습니다. 저는 주로 피디에프를 이용합니다. 피디에프를 열어보면 Cilium의 메모리 프로파일링 결과가 나옵니다. Stack trace 형식으로 보여주고 박스의 크기가 클수록 또 붉은색에 가까울수록 더 많은 메모리를 사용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프로파일링 결과에서 메모리 누수가 의심되는 함수를 찾을 수 있었는데요. 특이한 점은 이 함수가 Cilium 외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사용하는 범용 라이브러리였습니다. Netlink 소켓을 지원하는 에이피아이였고요. 프로파일링에는 삼백 메가바이트를 넘게 사용한다고 찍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이상하죠. 문제는 아무리 코드를 봐도 왜 누수가 발생하는지 못 찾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림보다 사실 코드의 양도 더 많았고 메모리 사용도 빈번했습니다. 결국 결과는 나왔는데 해석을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왜 해석을 못할까요? 이유는 Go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Go의 메모리 구조에 대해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고요. 어느 경우에 stack과 heap을 사용하는지 몰랐고 그냥 지씨가 알아서 해주겠지 생각하며 Go를 사용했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의 기본부터 시작하기로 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스택과 heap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먼저 예제 코드를 통해 Go의 메모리 구조를 확인해 봤습니다. 예제는 간단합니다. 두 개의 백 바이트짜리 슬라이스를 만들고요. 슬라이스 A, B 모두 다른 함수에 전달합니다. 그 후 슬라이스 B의 경우만 caller로 return하는 코드입니다. Go는 build time에 스택과 heap을 결정하는데요. GC flag에 M 옵션을 주게 되면 컴파일러가 메모리를 어떻게 결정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어느 라인에서 스택을 사용하고 heap을 사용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첫째, 슬라이스 A는 하위 함수로만 전달하는 공간이므로 does not escape, 스택만 사용합니다. 둘째, 슬라이스 B는 상위 함수 caller로 전달하는 메모리이므로 heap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make를 하는 바로 그 라인에서 escape to heap, heap에 할당합니다. 이것은 어셈블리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GC flag에 no inline과 no optimization 옵션을 준 후 object dump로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첫째, 슬라이스 A는 sub 명령으로 스택 포인터의 값을 변경하고 있습니다. 스택이 더 커지게 해서 슬라이스 A를 스택에 저장하는 모습입니다. 반면에 슬라이스 B는 heap 할당을 위해 별도의 함수를 호출하고 있습니다. 스택 포인터의 값은 변하지 않고요. Runtime에 make slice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있는데요. 이 함수를 쫓아가 보면 결국 운영체제의 heap 메모리를 요청합니다. 여기서 Go의 컨셉을 알 수 있습니다. 메인 함수에 스택에서 할당된 buf라는 메모리를 하위 함수로 전달하는 예시입니다. main의 스택 프레임에서 buf는 영 엑스 백에 할당되었습니다. 함수 A에 buf의 주소 영 엑스 백을 전달하지만 A 함수 내에서 이 주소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왜냐하면 메인 함수의 스택 프레임이 보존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마찬가지로 함수 B에서도 영 엑스 백은 유효합니다. 즉, Go는 메모리 할당 비용을 줄이기 위해 하위 함수로의 메모리 전달은 스택을 이용하고 상위 함수로의 메모리 전달은 자신의 스택 프레임을 보존할 수 없으므로 heap에 할당하는 컨셉입니다. 이제 Go가 메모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았으니 프로파일링 결과를 재해석해 보겠습니다.
Netlink 에이피아이 함수에서 stack은 누수가 발생하지 않으니 우리는 이 함수에서 caller로 전달하는 heap만 뽑아내면 그 범위를 추릴 수 있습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 heap을 할당받는 코드를 분리했습니다. Pseudocode인데요. 보시면 netlink 메시지를 받아오기 위해 할당받는 버퍼가 있고요. 이 버퍼는 parsing된 후 caller로 전달됩니다. 즉, 이 버퍼는 어, make하는 순간에 heap에 할당되는 것이죠. 결국 caller 중 netlink 메시지를 계속 참조하고 있는 객체가 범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Caller가 문제이기 때문에 이 netlink 범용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 다른 프로그램은 메모리 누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Profiler를 통해 이제 메모리 할당 코드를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은 뭘 해야 할까요? 사람이 코드를 분석해야 합니다. 할당받은 heap 메모리 주소를 어디서 참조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Profiler가 제공하는 stack trace를 따라 흐름을 파악하면 용이하고요. 이 구간은 온전히 개발자의 몫입니다. Profiler는 어디서 이 주소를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메모리 할당 시점에는 해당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메모리 할당 코드가 어딘지 아는 것만으로 이미 디버깅의 팔십 퍼센트는 완료했습니다. 저희도 stack trace를 통해 문제의 heap을 추적했고요. 결국 Cilium의 버그를 발견했습니다. IP routing 등 네트워크 정보를 caching하는 기능의 버그였고요. 캐시를 비우지 않고 계속 쌓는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해결 방법으로 Cilium의 버그를 고쳐서 배포할 수도 있었지만 이는 안정성 검증에 시간이 조금 필요한데요. 빠른 대응을 위해 우선은 caching 기능을 쓰지 않도록 off하여 전체 클러스터에 배포하였습니다. 그리고 버그는 수정해서 Cilium에 피알을 작성했습니다. 이후 디케이오에스의 Cilium 오오엠은 더 이상 발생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모든 메모리 누수 디버깅의 첫발은 메모리 할당 코드를 찾는 것입니다. 이때 profiler를 사용하면 시간을 굉장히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코드 분석을 통해 메모리 참조 코드를 찾으면 됩니다. 가능하면 profiler를 자주 써서 익숙해지는 것을 권장합니다. 저희는 Cilium 외에도 자체 개발한 Kubernetes 컨트롤러의 CPU, 아이오, bottleneck 해결에 profiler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개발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카카오 클라우드 플랫폼 팀의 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